호박잎 강된장 쌈밥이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호박잎 싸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쌈 싸기 귀찮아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싸주는 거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강된장을 맛있게 끓여가지고 호박잎에 쌈 싸 먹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호박은 이렇게 줄기 있는데 쭉 잡아 당기면은 섬유질 같은 게 쭉 나오거든요. 요건 질기기 때문에 이렇게 호박은 벗겨줘야 됩니다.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벗겨줍니다. 호박 손질이 다 되었는데 깨끗하게 여러 번 씻어서 찌도록 하겠습니다. 찜기 기계에 밑에 물을 붓고 호박잎을 이렇게 찔 수 있도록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제 불을 켜서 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0분 정도 타임을 두어서 호박잎이 익을 때까지 찌고 있습니다. 호박잎이 쪄질 동안 강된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시판용 강된장 하나에다가 집된장하고 1대1로 섞었거든요. 여기에다가 잔잔한 멸치가 들어갑니다. 잔잔한 멸치하고요, 애호박하고 양파하고 감자 잘게 썰은 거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섞어서 한번 강된장을 만들어 볼게요. 된장을 이렇게 섞었는데 여기에 빨간 홍초하고 땡초, 청양고추 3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작게 넣고 뽀드라시 해가지고 호박잎에 쌈장처럼 싸서 먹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한번 끓여 볼게요. 짜작하게 강된장을 끓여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바글바글 강된장이 완성되었습니다. 호박잎이 다 쪄지면 그때 쌈 싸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호박잎이 다 쪄진 것 같습니다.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잘 쪄진 것 같습니다. 이제 온기를 식혀가지고 쌈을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잎 찜과 맛있는 강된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쌈을 한번 싸볼게요. 쌈 쌀 때는 거칠은 부분 쪽으로 밥이 들어가게 합니다. 안 그러면 입이 꺼끄럽거든요. 밥을 이렇게 싸서 쌈장을 듬뿍 넣고 이렇게 쌈을 쌉니다. 군침이 돕니다. 지금 쌈을 싸는데 군침이 막 돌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쌈밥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